안녕하십니까. 일본어 성경교실입니다. 저희는 일본어 성서 신개역 2017년으로 신약성경 누가복음을 공부하고 있습니다. 53절의 말씀으로 구성되어져 있는 누가복음 마지막 24장 공부하고 있지요. 자, 세 번째 단락 36절에서 49절 이 부분 공부 중이신데요. 43절의 말씀까지 마친 상태이시죠. 11 제자에게 나타나시다. 의심을 품고 허둥거리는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손과 발을 보여주시면서 만져보고 직접 확인해 보아라 라고 보여주시죠. 기쁘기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지 못하고 이상히 여기는 제자들을 향하여서 예수님께서 먹을 거를 달라고 부탁 말씀을 하셨어요. 그러자 제자들이 구운 생선 한 토막을 주시자 잡수셨다라고 하는 43절 내용 관계상 제가 쭉 한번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이제 44절의 말씀부터 이제 들어가실 차례이십니다. 자, 교재는 122페이지고요. 단어장은 126페이지 59번의 단어부터 참고하십시오. 자, 이제 누가복음 24장도 이제 오늘을 포함해서 한 두 번의 수업 정도만 하게 되면 모두 맞춰질 것 같습니다. 자, 이 누가복음이 끝나고 나게 되면 이미 제가 알려드린 바와 같이 다음 성서는 마태복음을 준비하였습니다. 교재를 이미 기존에 구입하신 분들도 있고 이제 원하시는 분들도 있을지 몰라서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예, 커뮤니티를 참고해 주시고요. 예, 정보란, 지금은 그 정보란이 좀 없어졌는데 그 정보란을 참고해 보시면 자세한 내용이 있으니 거기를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44절의 말씀부터 이제 들어가세요. 자, そして 그리고 イエスは言われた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셨다. 44절 내용이 조금 긴 관계로요. 예, 일단 인용부호 열려야 되겠죠. 자, 열린 거 보이십니다. 44절 끝에 부분에서 닫히게 됩니다. 私が 내가 まだ 아직 あなた方と一緒に 여기까지 끊으시고 何々と一緒に 뭐뭐와 함께 유사어로 何々と共に라고 하는 말도 있죠. 있다, 있다는 いる, 있다라는 동사의 과거 시제로 바꿔준 꼴이고요. 頃라고 하는 말은 뭐뭐쯤, 뭐뭐경. あなた方に話した言葉はこうです. 내가 당신들에게 말했던, 이야기했던 말은 こう 이렇습니다. そうです 그렇습니다 라고 하는 말인 것처럼 こうです는 이렇습니다.
여기까지 잠깐 끊어보시겠습니다. 자, そしてイエスは言われた。私がまだあなた方と一緒にいた頃、あなた方に話した言葉はこうです。그리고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셨다. 내가 아직 당신들과 함께 있었을 때쯤에 당신들에게 이야기했던 말은 이렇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야기했던 말이 무엇이냐? 그것이 이제 44절 후반부에 나오는 말이겠죠. 자, 그래서 44절 아까 열린 인용 부호가 여기서 닫히게 됩니다. 자, 이 부분부터 시작하죠. 私について, 자, 명사 について 뭐뭇에 대해서, 뭐뭇에 관해서 하면서 쉼표가 찍고 끊어질 때는 이게 뭐뭇에 대해서로 해석이 돼요. 나에 대해서, 모세노律法と 모세의 율법과, 다시 말해 모세 오경 구약 성경을 말하는 것입니다. 預言者たちの書と 예언자들의 책과 예언서를 말하는 거죠. 당연히 구약이고요. 詩篇に 시편에 書いてあることは, 자, 書く가 기본형이죠. 쓰다. 타동사입니다. 뭐뭐를 쓰다 이렇게 되지요. 자, 타동사 てある. 우리가 이런 형태로 나오게 되면 상태 표현으로 해석합니다. 뭐뭐 해져 있다. 쓰여져 있는 것은 すべて 모두 전부. 成就しなければなりません. 자, なければなりません 잊을만 하면 한 번씩 나와줍니다. 뭐뭐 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당연성을 가르쳐주는 문형이죠. 이 なければなりません을 연결하려면 앞쪽에 동사의 부정형을 반드시 연결을 시키셔야 되거든요. 일단 동사만 말씀드렸습니다. 동사만 연결할 수 있는 거는 아니지만 이 부분에서 그렇다면 이 시라고 하는 말은 사행 불규칙 동사입니다. 3그룹 동사죠. する의 ない는 しない. 그래서 여기 시라고 하는 요 히라가나가 보이는 거예요. 성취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자, 私についてモーセの律法と預言者たちの書と詩篇に書いてあることはすべて成就しなければなりません。 나에 대해서 모세의 율법과 예언자들의 책과 시편에 쓰여져 있는 것은 모두 성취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44절의 말씀이었어요. 자, 45절의 말씀으로 넘어가 보시면 자, 제가 45절의 말씀부터 이 48절의 말씀까지요. 이 부분은 제가 한꺼번에 한번 묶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중간에 내용을 좀 끊기가 굉장히 애매하게 끝나가지고요. 어쩔 수 없이 한꺼번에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それから 그리고 나서 イエスは 예수님께서는 聖書悟らせるために 여기까지 끊으시고, 자, 悟らせる 원래 기본형은 悟る가 기본형입니다. 깨닫다, 이해하다, 1그룹 동사의 5단이에요. 아단으로 어미 변화시켜 주십니다. 그리고 せる라고 하는 조동사를 붙였습니다. せる와 させる라는 조동사는 使役 사역형의 조동사이죠. 뭐뭐하게 하다, 뭐뭐하게 시키다. ために 뭐뭐하기 위하여, 이해시키기 위하여. 彼らの心を開いて, 자, 開いて 기본형 開く, 열다, 뜨다. 우리 앞에 부분에서는 目を開く, 예, 눈이 뜨였다 이렇게 됐잖아요. 그런데 지금 여기서는 心を開く 이렇게 나왔습니다. 같은 동사라도 어떤 명사와 만나느냐에 따라서 해석이 달라지기 때문에 주의해 주시기 바래요. 자, 心を開く 마음을 열어서 こう言われた 이렇게 말씀하셨다. 여기까지 잠깐 끊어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자, それからイエスは聖書を悟らせるために彼らの心を開いてこう言われた. 그리고 나서 예수님께서는 성서를 이해시키기 위하여 그들의 제자들의 마음을 열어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자, 46절까지 들어오면서 자, 이제 두 번째 단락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말씀하셨다 하니까 당연히 인용부호 열리겠죠? 자, 이 인용부호는 지금 이제 46절에서 인용부호 열리게 되는데 이 부분이 세 번째 단락이 제가 49절까지 끝난다고 했죠? 이 부분이 49절까지 인용부호가 열리게 됩니다. 자, 인용부호 안으로 들어오시죠. 자, 次のように書いてあります. 다음과 같이 쓰여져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굵은 인용부호가 또 보이는데요. 지금 그래서 제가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45절부터 48절 이 부분이 거의 한 문장으로 되어 있는 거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인용부호가 중간에 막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잘 체크하시지 않으시면 헷갈리시기 쉬우세요. 이 또 굵은 인용부호는 어떠한 말씀을 딱 올 때 이런 굵은 인용부호가 보인다고 했죠. 47절 세 번째 줄에서 요 굵은 인용부호가 닫히게 된 걸 보실 수가 있으신데요.
이 부분은 누가 기록자가 기록했던 누가복음을 그대로 인용합니다. 자, 참고적으로 말씀드리면, 자, 누가복음 9장 말씀 22절입니다. 이 부분의 말씀하고요. 그 다음 또 하나는요. 누가복음 18장의 말씀입니다. 31절에서요. 33절 이 부분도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부분이에요. 그 부분을 그대로 예수님께서 또 한 번 인용하시는 겁니다. キリストは苦しみを受け. 자, 受ける가 기본형이죠. 고난을 받고 3日目に 3일째에 死人の中からよみがえり 죽은 자 가운데서부터 よみがえる 되살아나다, 소생하다, 마스형 중지법. その名によって, 자, によって 뭐뭇에 의해서, 그 이름에 의해서, 그 이름은 바로 キリスト, 그리스도의 이름에 의해서. 罪の許しを, 자, 罪の許し 한꺼번에 묶어서 예, 죄 사함, 죄의 용서함을 得させる, 이 得させる라고 하는 동사는 원래 기본형이 得る라고 하는 동사에서 시작했어요. 得る는 얻다, 획득하다 이러한 동사입니다. 이 그룹 동사예요. 하일단 동사라는 소리죠. 자, る를 떼어내고 させる라고 하는 조동사를 그래서 붙인 것입니다. 역시 使役, 사역입니다. 얻게 하다. 그런데 밑에 悔い改め 명사를 수식해야 되는 거니까 얻게 할 悔い改め 회개가 あらゆる 온갖 모든 国の人々に 나라 사람들에게 述べ伝えられる. 자, 기본형은 述べ伝える가 기본형이죠. 전파하다, 전하다. 이 그룹 동사예요. 하일단 동사입니다. 자, る를 떼어내고 られる라는 조동사를 붙였습니다. 이 부분은 수동, 受け身로 처리할 것입니다. 전파되어질 것이다 라고 하는 부분. 여기까지만 또 한번 잠깐 끊어보시겠습니다. 46절의 말씀부터 들어가 보셔야 돼요. 자, 次のように書いてあります. 이 부분부터입니다. キリストは苦しみを受け、3日目に死人の中からよみがえり、その名によって罪の許しを得させる悔い改めがあらゆる国の人々に述べ伝えられる。 여기까지 끊으실게요. 자, 해석 한번 하고 정리하시겠습니다. 다음과 같이 쓰여져 있습니다. 그리스도는 고난을 받고 3일째에 죽은 자 가운데서부터 되살아나서 그 이름에 의하여 죄 사함을 얻게 할 회개가 모든 나라 사람들에게 전파되어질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자, 이 말씀을 하시면서 자, 이제 굵은 인용부호가 닫혔고요. 자, 47절 세 번째 파트부터 48절, 48절은 간단합니다. 예, エルサレムから開始して. 자, 기본형은 開始する가 기본형이죠. 한자 그대로 해석하면은 너무 어색한 것 같아요. 개시한다라는 말은 좀 어색하니까 시작해서, 예루살렘으로부터 시작해서 あなた方は 당신들은 これらのことの 예, 명사 のこと 뭐뭇에 관한 것, 뭐뭇에 관한 일 라는 복수죠. 이러한 것들에 관한 일을, 그러면 이러한 것들에 관한 일은 아까 말씀드렸던 누가복음 9장, 누가복음 18장, 지금 여기서 굵은 인용부 안에 들어와 있는 거 그 내용, 그것에 証人となります 증인이 될 것입니다. 명사 となる 뭐뭇이 되다, 뭐뭐 하게 되다. 그 일을 누가 하게 될 것이라고요? 바로 당신들, 제자들에 의해서 그 일이 새롭게 시작될 것이고 그 일의 증인이 될 것입니다. 그것에 관한 자세한 기록은 우리가 이미 기존에 공부한 사도행전으로 내용이 펼쳐지게 될 것이죠. 예, 같은 저자가 기록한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은 그래서 같이 연관해서 공부하셔야 좋으실 것 같아요. 자, 47절 8절 정리하시죠. 자, エルサレムから開始してあなた方はこれらのことの証人となります。 예루살렘으로부터 시작하여서 당신들은 이것들에 관한 일에 증인이 될 것입니다. 저희가요, 오늘 48절의 내용까지 또 한번 끊어보시고요. 다음 시간에 49절, 예, 마지막이 이제 될 것 같습니다. 예, 거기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긴 시간 고생 많이 하셨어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자, 今日はここまで。今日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じゃ、またね。